이제 여름아 안녕. 가을이 왔네요. 안녕하세요. 아워드로잉 서연입니다. 오늘은 파란 하늘을 수채화로 그려볼 건데 수채화 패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아시나요? 마스킹이 되어 있지 않은 흰 부분에 나이프를 넣고 가볍게 톡 하고 밀어주시면 종이가 쉽게 분리돼요. 아르쉬 수채화 패드 같은 경우는 삼면이 제본이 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도 가능하시지만 수채화를 그리다 보면 종이가 아무래도 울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화판에 따로 마스킹하는 걸 권해드려요. 마스킹 테이프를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오늘은 딱 세 가지 컬러만 가지고 그림을 그릴 건데요. 홀베인 세루리안 블루, 코발트 블루, 쉬민케 티타늄 화이트입니다. 본격적으로 그림을 들어가기 전에 물감을 먼저 잘 풀어 놓을게요. 지금 이렇게 물감을 풀어놔야 이따 채색할 때 좀 더 여유있게 붓질을 할 수 있어요. 요즘 하늘 많이 보시나요? 진짜 딱 cerulean blue랑 코발트 블루를 섞어 놓은 컬러 같아요. 새파란 하늘이 뭔가 여름 하늘의 끝자락 같아서 마음이 간질간질하달까? 그래서 오늘은 딱 그런 간질간질하고 몽글몽글한 하늘을 그려볼 거예요. 그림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휴지나 헝겊을 돌돌 말아서 동그란 솜 모양으로 뭉쳐 놓을게요. 이따 구름을 그릴 비밀 병기가 될 거예요. 저는 세 개 정도 만들어 놨어요. 컬러를 들어가기 전에 종이에 충분히 물칠을 해줄 건데요. 수채화지에 물칠을 해줄 때는 종이에 물을 꾹꾹 눌러 담는다는 느낌으로 붓으로 충분히 왔다 갔다 물을 먹여주세요.
붓으로 물칠을 충분히 했다면 잠시 표면의 물이 종이로 흡수돼서 종이 자체가 젖은 해면 스폰지 같은 상태가 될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종이 자체에 물이 충분히 고르게 스며들었다면 아까 풀어놓았던 코발트 블루를 가볍게 칠해줄게요. 바탕 자체가 촉촉하기 때문에 붓자국이 남지 않고 굉장히 예쁘게 하늘색이 표현될 거예요. 저는 나뭇잎같이 생긴 오발 브러쉬를 사용해서 채색을 했지만 여러분은 둥근 브러쉬를 사용하셔도 네모난 브러쉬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물과 물감만 충분하다면 어떻게 칠하든 예쁜 하늘이 나올 테니까 겁먹지 말고 들어가세요. 물감이 마르기 전에 아까 만들어 놓은 휴지 뭉치로 구름을 톡톡톡 찍어줄게요. 이렇게 물감을 걷어내기만 해도 몽실몽실한 하얀 구름이 만들어져요. 그냥 휴지로 톡톡 찍을 뿐인데 너무 오늘의 하늘 같아서 기분이 좋은 거 있죠? 구름의 모양은 특별히 정하지 말고 그때그때 떠오르는 대로 찍어보세요. 머릿속에 남아있는 그때 그 하늘의 장면을 그려보는 것도 좋아요. 이번 그림에서 우리는 파란 하늘이 마르기 전에 휴지로 톡톡 찍어내는 것만 하면 돼요. 진짜 간단하죠? 조금 더 뭉게뭉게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흰색 물감으로 덧칠해 볼게요. 구름과 하늘의 경계보다 살짝 안쪽으로 물감을 진하게 바른 다음에 붓에 물을 조금 더 더해서 자연스럽게 풀어줄게요.
음, 그리면서 힐링된다. 저는 여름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여름이 가는 게 뭔가 좀 아쉽고 하루하루가 아까운 느낌이었달까? 그랬는데요. 음, 요즘 하늘을 보니까 그 끝나가는 여름도 위로가 될 만큼 하늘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런 하늘을 안 그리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간질간질한 마음으로 구름을 마저 그려볼게요. 밑에 톤이 자연스럽게 배어 있어서 흰색을 꽉꽉 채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구름이 표현돼요. 이번 그림은 빨리 감지 않고 제가 원래 그리는 속도와 비슷한 속도로 영상을 올렸으니까 붓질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뚝딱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시작되는 하늘이 완성됐습니다. 누구나 기억하고 싶은 그때의 마음, 향기, 목소리, 그리고 그때의 날씨가 있잖아요. 그런 하늘의 한 조각을 직접 그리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같이 그림 그리는 아워드로잉 서연이었습니다.